한인 이민사 연구편찬회가 우리의 이민 역사를 수집하고 정리하고 보존하기 위한 행사를 8일 토요일 페더럴웨이 한인회관에서 가졌습니다. 오전 10시부터 시작된 행사에는 멜캉 회장과 매튜 베누스카, 줄리 강, 오시은, 에릭 정, 한윤정 KAC 멤버들과 윙룩 아시안 뮤지엄의 미셸 원장도 함께해 한인 사회의 오래된 이민 자료들을 접수하고 스캔한 후 자료를 되돌려 주었습니다. 이 행사를 돕기 위해 페더럴웨이 한인 학부모회에서 중고교생들이 자원봉사로 참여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누렇게 변한 사진들과 한지에 붓글씨로 쓴 서류 등을 가져온 주민도 있어 한인 역사 교과 과정에 도움을 주기 위해 애쓰는 모습들이었습니다. 한미 지역사회의 발자취 프로젝트는 미국의 국립인문재단의 지원금과 더 윙룩 아시안 박물관의 지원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